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가지고 고난을 넘어 부활에 이르는 믿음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한 일이 없을 수 없건만, 그러니까 실족한 일이 있다는 거죠. 작은 소자 중에 한 사람을 실족시키면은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리라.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많이 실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작은 자 중에 하나가 누구인가? 이 작은 자는 지금 누가복음 십오 장부터 말씀해 오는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양 한 마리. 그러니까 백 명 중에 한 마리를 찾는 그 마음, 탕자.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 은혜 받았던 불의한 재물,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했잖아요. 부자 청년과 거지 나사로. 이 모든 성경의 내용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그 원리로 해석하지 않으면 해석되지 않는 내용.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리로 보면은 우리는 항상 작은 자죠. 우리는 항상 힘없는 자죠. 그러나 그걸 실족하지도 말고 실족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실족한다는 것은 스칸달론, 짐승을 잡는 올감이나 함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작은 자, 우리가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우리가 많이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탕자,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양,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리로 해석되지 않으면 해석이 안 돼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실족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실족한 일이 없을 수 없지만은 실족하지 말아라. 실족시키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실족이라는 것은 나도 실족을 안 해야 되고요. 또한 이웃도 실족시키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얼마든지 이러한 함정에 올무에 빠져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영적으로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을 육체적으로 만나려고 하죠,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을 때 제자들은 육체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하려고 그럽니다. 그 마리아를 보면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무덤을 찾아가죠. 근데 빈 무덤을 보고 슬퍼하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여자여, 누구를 찾으며 울고 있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하면 나를 만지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예수를 만날 수 있어야 실족한 일이 없을 수 없는 이 삶의 정황 속에 우리는 실족하지도 않고 실족시키지 않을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영적으로 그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뭐라면 나를 만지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나를 육적으로 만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죽으심과 부활 얘기하면은 의심 많은 도마 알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는데 도마는 내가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손으로 그 못자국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를 찾아와요. 야, 도마야, 네 손을 내 창자국에 넣어봐라. 네 손을 내 못자국에 넣어봐라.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 하냐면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그랬더니 도마가 뭐라면 내 주님 믿습니다 그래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얘기합니다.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안 보이잖아요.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부활주일을 봄에 있어서 수없는 실족할 수밖에 없는 삶의 정황 속에서 실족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늘 제목이 고난을 넘어 부활에 이르는 믿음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보냐고요. 여러분, 예수를 어떻게 봅니까? 우리가 이미 사도행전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귀로 들을 수 없는 것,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 우리 안에 신적 확증으로, 신적 보증으로 내주하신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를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봐야 돼요. 우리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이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너에게 오리니 그가 나에 대해서 생각나게 하고 나에 대해서 기억나게 하리라 그러거든요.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우리 곁에 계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예수를 보게 했을 때만이, 또한 우리가 예수를 보았을 때만이 실족할 수밖에 없는 이 삶의 정황 속에서 우리는 실족하지 않고 승리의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삼 절 사 절은 뭘 하냐면 또 형제가 일곱 번 죄를 범하고 일곱 번 용서를 빌면은 너는 일곱 번 용서하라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질문 앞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용서를 일곱 번 강조하는 것은 칠이란 숫자는 숫자란 내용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재밌습니다. 사는 동서남북이라 해가지고 어떤 면으로 보면 세상의 수라고 그래요. 삼은 성삼위 하나님이라 해가지고 하나님의 수라 그럽니다. 십은 인간이 쉴 수 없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최대의 수라 그럽니다. 칠은 하늘과 땅의 완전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곱 번 용서라는 것은 완전한 수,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무한의 수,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용서라는 거예요. 어, 이 용서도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흠없이 오신 분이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와 멸시를 당하시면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또한 이 오늘 본문에 일곱 번 잘못하고 일곱 번 용서를 빌었을 때 너희들이 용서하라 그러거든요. 이 말은 이 용서의 책임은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 용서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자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배너 영화 여러분 기억나잖아요. 여러분 잘못한 자의 책임이 있지 않다니까 성경의 내용은 용서하는 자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걸 모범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보면은 우리의 삶의 정황 속에 다양한 사건들을 우리가 목도하게 되잖아요. 그 현상의 문제가 아니라 그 현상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감당해야 할 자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책임입니다. 이제 이런 믿음을 가지면은 여러분들이 고난을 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항상 저 사람에게 책임이 있다면은 그 문제는 해결 방법이 없어요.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걸 보고 해석하는 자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용서의 지금 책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스데반 집사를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주는 의미는 큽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도행전에 문제가 발생해요. 헬라파 히브리파의 갈등이 생겼을 때 사도들이 뭐라 하냐면은 우리의 말씀과 기도에 전념할 테니까 교회 집사를 세워요. 그 일곱 집사가 세워지는데 그 모델로 바로 스데반 집사를 성경이 계시적 차원에서 드러내는 거예요. 교회의 본질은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집사의 모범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여전히 우리가 고난주간과 연결하자면은 교회의 본질은 예수 닮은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결국 예수 닮은 모습을 보여주고 어 이제 다시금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스데반 집사 같은 경우도 여러분, 누가 나에게 돌을 던져요? 누가 나에게 모험을 해요? 그러니까 올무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시험에 들 수밖에 없는 그 현실 속에 스데반 집사가 그런 삶에 처하잖아요. 스데반 집사는 예수 믿는다는 그 어, 이유 때문에 막 돌을 던지거든요. 죽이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서 책임이 돌을 던지는 자에게 책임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고난을 넘을 수 없어요. 부활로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는 자, 그걸 감당해야 할 자, 그것을 해석하는 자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고난을 넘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 제목이 주고 있는 것처럼 이 믿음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요. 돌에 맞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냐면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족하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을 의지해서, 말씀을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않으면 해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배너 얘기를 하지만 뭐 어떤 목사님은 매달 배너를 본다고 그러잖아요. 영성이 떨어질 때마다 배너를 본대요. 근데 그 배너가 당한 그 억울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친구가 그 배너 집에 와서 먹고 자고 도움을 받았던 친구예요. 근데 지 출세하기 위하여 배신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어머니와 자기 동생은 나병 환자에 걸려서 거의 죽음의 위기에 처하거든요. 그 배신감. 본인은 노예로 팔려가지고 그 전쟁에 나가는 군함에 노젓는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하냐고요. 이 억울함, 이 분노를 여러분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가 매해마다 고난주간 보내잖아요. 여러분, 실족하는 일이 많이 있다니까요. 어떻게 우리가 이 고난을 넘어가냐는 얘기예요. 이 고난을 넘어서 어떻게 우리가 부활에 이르냐는 얘기예요. 상대에게 책임이 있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상대에게 책임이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 방법이 없어요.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용서할 책임이. 근데 나에게 용서할 책임이 있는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키는 그 예수의 십자가 오버랩이 돼야 돼요, 나에게. 이게 믿음이라 그러는 거죠. 그때만이 우리는 참 자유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간에 이 실족시키지 말라 용서라 하면서 중간에 뭐가 끼어드냐면 믿음이 끼어들어요, 믿음이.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믿음이 없다고 고백해요. 그래서 믿음을 달라고 그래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면은 너희가 겨자씨 안 할 만한 믿음만 있다면 이 뽕나무 뿌리를 뽑아서 바다에 심으리라 할 때 그 뽕나무가 순종하리라 그러거든요. 겨자씨 하나 믿음만 있을 때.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실족하지 않을 수 있고 실족시키지 않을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특히 그 예수의 모든 영광은 십자가에서 보여주셨거든요. 십자가에서. 나이가 먹고 신앙생활 여러분 해 가시면서 항상 책임이 저 상대에게 있다고 생각한다면요, 믿음 아니라니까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거 보여주잖아요. 아버지, 저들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 용서할 책임, 그 짐을 져야 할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그리고 예수와 연결된 그 믿음 속에서 우리는 죄와 사망을 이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믿음을 이렇게 중간에 딱 끼어든 거예요. 그러면 이 믿음은, 믿음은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욥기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믿음은 뭐냐? 사랑과 책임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 얘기했잖아요. 가장 우리가 믿어야 할 관계가 부부관계라니까요. 가장 우리가 믿어야 할 관계가 부모와 자식 관계라니까요. 여기는 사랑이 필수죠. 또 여기에는 책임이 분명히 따른 줄로 믿습니다. 육 절에 겨자씨 할 만한 믿음. 믿음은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바라는 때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미래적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사랑과 책임을 담고 사랑과 책임이 묶여져 있는데, 믿음이라는 건 뭡니까? 사랑과 책임을 가지고 미래를 위해서 오늘의 현실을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아니 우리 다 알잖아요. 이미 이루어졌는데 아직 미완료 시제. 우리 시간 속에는 아직 완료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걸 뭘로 소유하고 있다고요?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미래지향적이라는 거예요. 그 미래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현실이 그 불만족스러움을 감당해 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욥기를 이제 한 시간 지금 설교할 분량을 남겨놓고 성령 설교, 지금 고난 설교, 부활 설교에 접어들었습니다. 다음 주, 다음 주에는 욥기를 마무리할 거예요. 욥기의 출발은 뭡니까? 의인이라는 거예요. 마지막은 뭡니까? 말씀만 들었을 때 하나님을 본다는 거예요. 내가 죄와 티끌 가운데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큰 성경에 여러분 고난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욥기잖아요. 그러니까 욥은 의인으로 출발해요. 그리고 욥은 말씀만 들었으면 하나님을 보게 돼요. 이미와 아직의 중간지대죠. 그리고 욥은 결론이 뭡니까? 그 딸이 셋이 있었는데 온 세상보다 가장 아름다운 딸로 변합니다. 근데 그 중간은 고난이에요. 그 중간은 우리가 여러분 사십, 삼십구 장, 사십 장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삼년소 들소들나기, 타조, 말, 매연, 매독수리, 그리고 리워야단, 기억나죠? 베하못. 베하못은 하마고 리워야단은 악어입니다. 우리의 삶의 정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정황, 미래와 완료시제 중간지대 우리의 삶의 정황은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리워야단, 베하못, 하마와 악어 같은 그 삶의 정황, 믿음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겨자씨한 믿음이 있을 때만 우리는 실족하지 않을 수 있으며 실족시키지 않을 수 있으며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믿음을 감당했을 때 욥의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잖아요. 너는 대장부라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너는 나의 대리자, 너는 나의 청지기, 너는 나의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구원이죠. 그게 예수예요, 쉽게 말하면. 내 아들은 누굽니까? 아들을 해석해보면 후사 상속자 예수예요. 우리의 구원받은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중간지대를 믿음으로 감당하지 아니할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이 중간지대를 예수를 근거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감당했을 때 또 다시 우리는 예수 충만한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우리가 칠 절에서 십 절까지는 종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십칠 장 칠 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그러니까 종이 양을 치고 밭을 갈고 집에 돌아오는데 주인이 앉아서 쉬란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종은 그 밖에서 고생하고 돌아와서 주인에게 밥을 챙겨주는 거예요. 근데 주인은 야, 앉아서 좀 쉬어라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맙단 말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할 일 다 하면서 나는 무익한 종이라 하는 게 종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비춰주고 있는 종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종이라는 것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전적으로 주인을 위하여 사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모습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종의 모습. 우리 예수님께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말씀했던 것처럼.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세상의 종은 뭡니까? 주인이 가지는 힘의 원리에 굴복당하고 억압당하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세상의 종은. 그러나 이 하나님의 종, 성경의 종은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 성경의 종은 우리 요한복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종은 주인에게 전적으로 순종해야죠. 근데 이 종은 오늘 본문에 친구로 비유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오늘 본문이 어떻게 이끌고 있냐면은 실족하지 말아라. 용서의 책임은 너에게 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믿음이 등장하고 그 중간에 종이 등장해요.
다시 얘기하면은 실족시키지 않고 실족할 수, 실족하지 않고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이 중간에 믿음이 등장하고 그 믿음을 묻고 있는 종이에요. 이 종은 누구 얘기하겠어요? 사실 예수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수님. 세상의 종은 전적으로 주인에 굴복한 삶을 산다는 거죠. 힘의 원리에 굴복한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요한복음의 이 종을 친구로 표현합니다. 친구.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종의 입장으로 왔는데 이 종이 단순하게 힘의 원리에 굴복한 그런 종이 아니라 친구 같은 종, 친구 같은 종. 아까 얘기했죠. 믿음, 사랑, 순종으로 연결된 종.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그러잖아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친구 같은 종. 그러니까 내가 순종하되, 내가 순종하되 어떤 보상의 문제가 아니라 힘의 원리의 관계도 아니고 기계적 관계도 아니고 사랑과 순종과 책임이 연결되어 있는 부부관계, 부모와 자식관계, 하나 더 첨부하자면 친구관계, 이런 관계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시험 당할 일이 없을 수 없지만 시험 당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혹시 자녀를 진실로 내가 사랑하고 믿는다면 시험 당할 수 없잖아요. 내 아내를 내가 진실로 믿고 사랑한다면 아내가 뭐 잘못해서 내가 시험 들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얘기가 그렇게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녀가 잘못했으면 책임이 누구에 있는 거예요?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이 올무, 고난을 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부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을 지금 친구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 같은 관계, 부모와 자식 같은 관계, 부부 같은 관계, 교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었던 것처럼 실족할 일이 없을 수 없지만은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족시키지 말아라. 왜? 우리의 공동체라는 것은 단순한 이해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힘의 원리에 굴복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신비한 관계. 이게 부부관계죠. 이게 부모 자식 관계죠. 우리가 가진 책임이라는 거죠. 우리는 내 자식에만 그럴 게 아니라 우리는 모든 자를 향해서 부모 입장에서, 때로는 친구 입장에서, 때로는 남편 입장에서, 자녀 입장에서 힘에 굴복한 관계가 아니라, 이해 관계가 아니라 이런 사랑과 이런 믿음, 이런 책임의 관계가 있다면 우리는 어떤 일에도 실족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상대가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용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우리를 위하여 종의 형체, 사람의 형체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힘의 원리로 증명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다 내어주심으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증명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그냥 형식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할 때 저도 좀 찔렸어요. 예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어쩌면 우리 교회 설교가 좀 어렵게 들리고 어, 그럴 수 있어요. 어쨌든 예수를 끌어들이려다 보니까 예수가 생명입니다. 예수가 진리예요. 그러니까 예수만이 고난을 넘을 수 있습니다. 예수만이 제이의 담에서, 제이의 올무에서, 제이의 사슬에서 벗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고난이라는 건 뭡니까? 십자가거든요. 십자가는 뭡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영광이에요. 영광. 그러면 이 영광을 이제 우리 안에서 성령이 보게 하십니다. 근데 이 성령은 존 오웬 목사는 그런 얘기했어요. 진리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능력이 발휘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험 들 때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삶의 정황에 주어졌을 때 책임이 누구에 있다고요? 나에게 있다는 이런 진리가 있을 때 성령의 능력이 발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은 성령의 능력은 소용없다 그래요. 그래서 설교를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가 시험거리가 수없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잖아요, 오늘 일 절에. 그때 우리가 실족하지 않고 실족시키지 않고 우리 예수님처럼 아버지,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이 진리를 알았을 때 우리는 어떤 현상에 있어서 책임은 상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오버랩이 되었을 때 여러분 안에 칼이 빼앗아가는 참 평안, 참 안식, 참다운 가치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매해마다 보내는 이 고난주간이 혹이라도 형식적으로 그냥 절기 지킨다 하면은 이단입니다. 원래는 고난주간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이 고난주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거예요. 다시금 우리가 예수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복 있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